보링 가공이라고 들어봤어요?
아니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예. 최근에는 그 씨엔씨 밀링 머신이 많이 나오면서 어, 이렇게 딱 그 숫자가 떨어지지 않는 그러한 이제 홀을 가공할 때도 어, 엔씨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어떠한 홀이든 소수점 이하짜리가 나오는 가령 뭐 이십오 점 일오라든가 뭐 이런 치수도 어, 그 기계에서 충분히 가공할 수 있기 때문에 보링을 하지 않는데, 어, 예전에는 지금으로부터 뭐 한 이십 년 전 이럴 때는 이제 그 씨엔씨 머신이 그리 흔하지 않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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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그랬을 때는 이제 필히 보링을 해야 되는데, 이제 자동차의 엔진이라든가 이런 홀을, 어, 가공할 때는 보링 바를 이용해서 전부 보링을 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어, 보링 바의 종류도 뭐 여러 가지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팁이 두 개로 돼 있는 이런 이제 황상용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팁이 하나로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내리게 되면은 그 홀을 한꺼번에 완성할 수 있는, 어, 이러한 고정팁 보링바도 있는데, 이제, 어, 요거를 보게 되면 여기에 이제, 에, 눈금이 돼 있는 게 있는데, 에, 이 보링바는 이제 팁 하나를 이용하지만 고정된 어떤 홀이 아니고, 어, 이렇게 이제 조정을 하게 되면 얘가 커졌다 작아졌다 이렇게 그 홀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바라서, 예, 이 보링바의 종류에도 아주 다양하게, 예, 그 종류가 많이 있어서 목적에 맞게, 예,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아. 네. 네. 어. 네. 어. 네. 어. 네. 네. 목적맞게. 네.
예, 근데 이제 이, 어, 보링이라는 것은 이제 드릴이라든가 드릴링이라든가 리밍에서, 어, 충족해 줄 수 없는 그런 어떤 홀을 가공하는 건데, 일단은 이 보링 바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기초 구멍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어, 기초 구멍을 뚫는데 그 구멍이 이제 클 경우에는 어, 한꺼번에 뚫지 못하고 어, 기초 홀로서 뭐 대략 십 밀리미터짜리 드릴을 이용해서 일 차적으로 뚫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십오 파이나 이십으로 뚫고, 어, 마지막에는 이제 보링 여유만 둔 정도로 가령 이십오 파이, 예, 보링을 한다 이럴 때는 이십사 점 오 드릴로 마지막에, 예, 뚫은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 보링 바를 이용해서 어, 보링하는 그런, 어, 자, 순서로, 어, 수행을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보링 하려는 재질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어, 거기서의 이제, 어, 회전 속도, 회전 속도라는 것이 결국은 이제 절삭 속도와 연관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강, 무른 재료를 할 때는, 어, 회전 속도가 빨라지면서 이제 절삭 속도를 좀 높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단단한 재료일수록 절삭 속도가 낮으니까, 예, 회전 속도도 낮게 해서 이제 그 보링을 해야 된다는 거를, 어, 꼭 알아둬야만이 이 공구를, 어, 수명대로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바로 절삭 속도, 즉 그 공구의 회전 속도하고 연관이 있는 거니까 그걸 꼭, 어, 염두에 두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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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최근에는 비록 그 보링바를 많이 싸진 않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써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보링이 어떤 것이며, 어, 어떠한 것을 이용해서 가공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뭐 더 궁금한 거는 없나요?
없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보링 작업은 드릴 가공, 단조 가공, 주조 가공 등에 의하여 이미 뚫어져 있는 구멍을 좀 더 크게 하거나 표면 거칠기가 높고 정밀도가 높은 제품을 가공하는 방법입니다. 공작물이 대형이거나 중량물이거나 복잡한 형상의 공작물은 보링 머신이나 전용 보링 머신을 이용하여 가공하며 공작물을 고정하고 공구를 회전하는 방법과 공작물을 회전시키고 공구를 이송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밀링 머신에서 보링 가공은 소형 공작물의 보링 가공에 사용되며 수평 밀링과 수직 밀링을 이용하여 가공할 수 있습니다. 보링 공구를 선택하려면 먼저 보링할 가공물의 형태를 파악합니다. 가공할 구멍에 관련된 특성, 한계, 소재 및 장비의 특성을 파악합니다. 다양한 보링 공구의 개요를 파악하고 황삭 또는 정삭 가공에 맞는 공구를 선택합니다. 보링 가공 방법, 표면 정밀도, 공차 등의 직경 범위를 만족할 수 있는 공구를 선택합니다. 보링 가공에 필요하여 선택한 절입각에 알맞은 인서트를 선택합니다. 어댑터는 커플링의 크기, 보링 깊이에 따라서 선택합니다. 보링할 소재의 유형과 가공 조건에 근거하여 인서트 재종을 선택합니다.
직격 인터뷰! 이번 시간에는 보링 가공의 개요에 대한 이해도를 확인합니다. 틈틈이 시간을 내어 열심히 공부했는데요. 모두 맞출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단조 가공, 주조 가공 등에 의하여 이미 뚫어져 있는 구멍을 좀 더 크게 하거나 표면 거칠기가 높고 정밀도가 높은 제품을 가공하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보링 작업입니다.
정답!
가자!
보링 공구를 선택할 때 어댑터를 선택하는 조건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커플링의 크기, 이 번 보링 깊이, 삼 번 절입각.
어, 이 번입니다.
틀렸습니다.
아, 틀렸어. 아, 틀렸어.
보링 바이트는 선반 작업의 내경 바이트와 같은 역할을 하며 일반적으로 다이아몬드 바이트, 초경 바이트를 사용하는데요. 비철 및 비금속 재료의 정밀 가공용으로 많이 사용하며 고속 절삭할 때 정밀도가 높고 아주 우수한 가공면의 거칠기를 얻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바이트는 어떤 재질로 된 바이트인가요?
다이아몬드 바이트입니다.
정답!
와!
초경 합금 바이트는 여러 가지 재질의 가공물을 가공하는 데 적합하며 주로 강재료를 절삭할 때 사용하는데요. 강을 절삭할 때 적정한 윗면 경사각과 옆면 경사각은 얼마일까요? 일 번 삼십 도 이상, 이 번 팔에서 십이 도, 삼 번 십오에서 삼십 도.
일 번입니다.
틀렸습니다.
아, 아, 틀렸다. <laughs> 아, 왜지? 아,
보링할 구멍이 커서 보링바의 사용이 어려울 경우에 사용하는 공구입니다. 바이트는 일반적으로 두 개를 사용하며 경우에 따라서 세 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 이 공구는 무엇인가요?
음,
틀렸습니다.
아이고야, 모르겠네. 아, 까먹었다.
보링 가공에서는 가공물의 재질과 가공 방법에 따라 다양하게 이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절입각과 재질에 따라 다르게 선택해야 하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공구의 크기입니다.
틀렸습니다.
아,
다음 내용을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하세요.
어,
칩 배출과 공정 안정성은 보링 가공을 위한 절삭 조건 선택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이다.
오.
정답!
오, 맞췄다, 맞췄어.
강으로 된 정밀 보링 헤드 또는 insert가 있는 초경바의 절삭 속도 권장 시작값은 육십 미터 per minute이다.
네.
틀렸습니다.
아, 아, 아.
정밀 보링의 최대 권장 절삭 깊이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영이영 인치이다.
네.
정답!
우와! 맞췄다, 맞췄어.
오버행이 긴 가공에서는 절삭 속도를 높여야 한다.
X.
정답!
Nice. Nice.
총 열 문제 가운데 다섯 문제를 맞췄습니다.
어, 이번에 십오 차시 문제인데 문제가 어려웠는지 에, 상당히 많이 틀렸네요.
네, 아, 많이
에, 아마 그 이유가 어, 실제 이제 밀링을 배우면서 이 보링이라는 그러한 공정이 있는데, 이 보링 공정이 이제 씨엔씨 밀링 머신이 나오면서 최근에는 이제 현장에서도 많이 안 쓰는 그러한 공정이 되기 때문에 아마 학교에서도 잘 안 가르치지 않나, 가르치지 않는 쪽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마 요거에 대한 지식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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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그 주로 보통 어떨 때 사용하는 건가?
예. 그래서 이제, 어, 그 홀을 가공하는 것은 이제 드릴이나 또 리밍 뭐 이런 쪽이 있는데, 이 보링은 뭐냐면 이제 아, 일반적으로 드릴이나 reamer를 가지고 어, 완성할 수 없는 어떤 홀이 나왔을 때, 가령 예를 들면 이제 뭐 이십 점 일이든가 이십 점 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거기에 맞는 reamer나 드릴이 없다, 규격 드릴이 없다고, 드릴이나 reamer가 없으니까 근사치의 드릴로 작업을 하고 나서 나머지를 이 보링 공구를 가지고 이용해서 어, 도면에서 원하는 그 홀을 가공하는, 그게 바로 보링 작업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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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보링도 그럼 보링은 그 원하는 치수가 다 있는 그런 치수가 다 있는 건가요? 그러면?
아, 그 보링 공구의 기능이 이제, 어, 어느 뭐 가령 이십에서 오십 파이를 가공할 수 있는 보링기다 이러면 그 보링 바 안에 밑에 이제 바이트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 바이트를 이렇게, 어, 밖으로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어, 이십에서 오십 정도 되는 거를 자유롭게, 어, 그 크기에 맞춰서 가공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게 바로 보링바인데, 이제 그거, 그런 기능을 요새 나오는, 어, 씨엔씨 기계가 밀링이 end mill만 있으면 end mill로 뭐 어떤 파이든 가공할 수가 있으니까 그걸 대신하다 보니까 이 보링바를 잘 안 쓰게 되는, 어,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 어, 네. 그렇죠. 네. 음, 가끔네. <laughs>
예, 그 외에도 뭐 또 더 궁금한 게 있나요?
네, 그, 그, 이 번 같은 거.
네. 어, 이거는 이제 그 보링 바를 이용해서 이제 그 끝에 달린 그 보링 공구 바이트가 있는데, 이 바이트가 이제 어, 어떤 그 어, 선택해야 하는 조건이 있어요.
네. 네. 네.
예. 근데 이제 그 선택 조건에 보면은 어, 보통 이렇게 에, 각도 절삭할 때 어, 절입하는 각을 몇 도로 할 것인가, 이러한 것들을 결정해야 되는 어, 이런 게 있는데, 이제 에, 여기서는 이제 커플링의 그 커플링의 크기라는 거는 실제 이제 보링 바의 어떤 규격에 해당하는 거니까 여기서는 어, 선택하는 조건이 아닌 그런 것들이죠.
네. 네. 네.
예.
어,
예. 또 있어요?
그러면은 이 오 번이요.
오 번 같은 경우는 예, 보링할 어, 구멍이 커서 보링 바 사용이 어려울 때 사용하는 공구인데, 어, 아, 이, 어, 이제 그 보링바에도 종류가 아주 그 다양하게 많이 예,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그 보링의 종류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어, 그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네. 잘, 잘 들어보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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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이제 그, 어, 보링
네. 네.
헤더라는 그것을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 하게 되면, 어, 이런 이제, 에, 그 보링 바로서는 못하는 그런 것들도 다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럼 보링 헤드라는 게 이렇게 보링 작업할 때 이제 보링에다 이제 뭐 헤드처럼 뭐 그런 역할을 해서 보링 헤딩 하는 건가요?
예. 그 보링 헤드 공구가 있으면 거기에 아예 팁이 두 개가 딱 고정적으로 공구가, 어, 어, 설치가 돼 있어 가지고 바로 그렇게 내리면 그 보링이 되는 그러한 식으로 돼 있는 게, 예.
네. 아, 그럼 보링 끝에 달아가지고 가공할 때 쓰는 게 보링 바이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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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링 헤드. 예.
아,
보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해가 잘 됐나요?
네.
예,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보링 바이트는 선반 작업의 내경 바이트와 같은 역할을 하며 일반적으로 다이아몬드 바이트, 초경 바이트를 사용합니다. 보링 바이트는 구멍의 크기, 가공 위치에 따라 바이트를 직접 보링바에 고정하는 방법과 밀링 주축단에 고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링 바이트 고정 방식에는 고정용 나사를 사용하는 방법, 고정용 나사와 조정용 나사를 사용하는 방법, 두 개의 바이트를 동시에 사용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강사님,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무슨 작업을 하는 것인가요?
예, 지금 보링 작업을 하기 위해서 공작물의 보링할 위치를, 어, height gauge를 이용해서 검극기를 하고 펀칭 작업까지 할 겁니다.
보링 가공의 작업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
어, 보링을 하기 위해서는 보링할 위치에 검극기를 하고 펀칭을 한 다음에 일 차적으로 기초 드릴을, 어, 작업을 하는데, 대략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완성하려고 하는, 어, 홀의 경이 이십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일 차로 십 파이 드릴을 이용해서 기초를 뚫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이십 밀리미터 드릴을 이용해서 뚫고, 마지막에 이십오 파이 드릴을 이용해서 뚫은 다음에 마지막 보링 바를 이용해서 보링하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아, 이젠 제대로 하는군요. 위치를 처음에 살짝 빼서 맞는지를 확인하고, 예, 이제 그 다음 절삭유를 주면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예, 그 위치가 맞았는지를, 예, 그 절삭유를 주기 전에 확인한 다음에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드릴에 말려있는 칩, 언제 제거해야 된다는 그런 기준이 있을까요?
이제 물론 제일 먼저는 눈으로 봤을 때, 에, 드릴에 칩이 저렇게 말려서 같이 회전하게 되면은, 어, 이제, 어, 스톱 시켜서 제거를 해줘야 되고, 이제 그러기 전에 냉각수를 주는 과정에서도 벌써, 어, 그 절삭유가, 에, 절삭 칩에 같이 튀기게 되면은 이제 주변으로 뿌려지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드릴에 감겨있는 칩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장갑을 착용하면 안 되는 것인가요?
예, 가능하면 손으로, 맨손으로는 안 잡는 게 좋습니다. 예, 지금 이제 마지막 그 보링 경인 이십오 밀리미터를 완성하기 전의 그 드릴 작업으로서 이십사 점 오 드릴을 장착시킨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 홀 드릴링 작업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직경이 큰 드릴을 작업할 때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저렇게 중간중간 끊어주면 칩을 말리는 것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 홀을 이십오 파이로 완성하기 위한 마지막 보링 작업이 남아 있어서 이제 드릴을 빼고 보링 바를 장착시켜서 보링 작업을 해서 작업을 마무리하게 되겠습니다.
보링바의 날이 좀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요.
예, 보링 바는 이제 종류에 따라 다른데, 저렇게 지금 사용하는 것은 이제 외날 보링 바이트라 해서 날이 하나밖에 없는 그런 형태가 되고, 어떤 경우는 두 개나 네 개 뭐 여러 가지 조합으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쓰는 것은 이제 외날을 어, 사용하는 보링 작업이 되겠습니다.
회전수가 굉장히 낮은 것 같은데요.
예, 어, 이제 보링은 마무리, 마, 마지막 그 파이널 작업이기 때문에, 예, 그 회전수를 천천히 해서, 어, 그 다듬질면을 얻기 위한 그러한 이제 회전과 이송을, 어, 해서, 어, 작업을 끝내게 됩니다. 리밍 작업에서 보통 뭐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정도 여유를 줬었는데, 이제 보링에서도 보통 영 점 오 내지 일 밀리미터 정도의, 어, 그 마지막 가공 여유를 두고, 어, 기초 작업을 한 다음에, 예, 마지막 보링 바로 완성하는, 어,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올릴 때는 실제로 이제 그 이,
강사님 다 했습니다.
예, 그 이십오 파이 그 홀 보링 작업까지를 완료했는데, 그 과정이, 예, 다른 작업하고는 달리 굉장히 복잡했는데, 마지막 또, 어, 보링 하면서 이제 처음 타치가 너무, 어, 급격하게 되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뭐 전반적으로 지금 면을 보니까, 예, 보링 작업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보링 작업의 수행 순서를 살펴보면 height gauge와 석정반을 이용하여 금긋기를 합니다. 드릴을 설치하고 공작물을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드릴 가공 작업을 합니다. 드릴 가공은 가공 여유를 생각해 순차적으로 작은 크기부터 점점 커지게 구멍을 뚫습니다. 드릴을 제거하고 보링바를 설치합니다. 절삭 조건을 고려해 주축의 회전수를 변환합니다. 보링 가공을 합니다. 보링 공구 헤드가 공작물에 접근할 때는 천천히 접근시켜 충격에 의한 바이트 파손에 주의하여야 합니다. 보링 공구의 insert bite가 공작물의 밑면을 통과할 때까지 이송시킵니다. 보링 공구가 구멍의 제일 아랫부분을 가공할 때 보링바와 공작물이 충돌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조작반의 전원 스위치 및 주축 회전 스위치를 눌러 보링 공구를 정지시킵니다.
테이블을 충분히 내리고 절삭칩 등을 제거하고 내경을 측정합니다. 도면 요구값과 측정값을 비교하여 차이가 있으면 치수를 조정하여 반복 가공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어, 보링 작업은 일반 그 범용 밀링에서는 잘 하지 않는 작업인데, 어, 이 이제 어려운 작업을 했는데 그 과정에 이제 몇 가지를 내가 어, 관찰을 해 봤는데, 음, 그 과정에 좀 맞지 않는 어, 작업 방법이라든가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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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보링 작업한 것이 잘 나왔는데 그 중간 과정에서 보니까 이제 드릴 작업하면서 몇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지금 그 이십오 파이를 완성하면서 중간에 기초 홀 작업을 몇, 몇 번을 했죠?
아, 네. 한 세 번이 난 것 같아요.
네. 제일 처음에 십 파이 드릴을 이용해서 뚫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에, 마지막 이제 이십오 보링 전에 이십사 점 오 드릴, 이제 이렇게 세 가지 중간 작업이 있었는데, 어, 이 드릴이 이제 점점 경이 커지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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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주축의 회전수를 어떻게 해야죠?
네. 점점 낮춰야 되지 않을까요?
예, 바로 그겁니다.
아,
예, 이제 뭐 대략 십 파이 드릴을 이용한다고 했을 때 천을 썼다 그러면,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이 되면은 사실, 예, 한 칠백오십 내지는 절반까지도, 예, 떨어뜨리는 그런 작업이 필요한데, 음, 상당히 이제 그 높은 회전수를 그대로 이용하게 되면은 첫째 이 드릴의 날이 마모가 빨리 일어나요.
네. 네. 칠백오십? 네. 네. 그래요.
예, 빨리 일어나서 이제 그거를 못 쓰게 된다든가 아니면 재 regrinding을 해야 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이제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제 홀이 커지는 과정에서 많은 양을 절삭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칩이 발생을 하는데 그 칩 처리를 또 잘 해줘야 돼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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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안 그러면 이제 이 칩이 에, 그 감기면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있기 때문에 이 칩 처리를 잘 해줘야 하는 그런, 어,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절삭 공구는 뭐 거의 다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이제 spiral home이 있어요.
아, 아, 그래요. 네. 네. 네.
이렇게 spiral home이 있는 경우는 얘는, 어, 무조건 이런 시-, 위에서 보면 시계 방향으로만 돌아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야만 얘가 절삭을 할 수 있지, 거꾸로 뒤로 돌았을 경우는, 어, 절삭할 수가 없고 이 날이 오히려 마모된다는 거죠. 뒤로.
그렇죠.
그래서 어, 혹시 잘못돼 가지고 뒤로 돌 수 있는 경우가 있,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뭐 드릴을 어, 수명이 짧아진다든가 잘못된다든가 아, 이러한 일은 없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어, 그래서 이제 기초홀 어, 작업이 다 끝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진짜 어, 여기서 어, 메인이 될 수 있는 그 보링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어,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게 외날이다 보니까 예, 잘못되면은 이제 어느 힘이 한쪽에만 걸리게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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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므로 해서 제일 먼저 이, 어, 드릴 작업하고 난 다음에 터치할 때 터치 지점을 아주 조심스럽게 살짝 해야지, 만약에 갑자기 탁 먹게 되면 이 팁이 파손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처음 스타트점을 찾을 때 상당히 조심을 기울여야 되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 홀이 홀을 한 번에 완성하는 경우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황삭, 중삭, 정삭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예, 거기에 따라서 이제 그, 어, 절삭 속도를 좀 변경하는데, 어, 황삭이나 중삭에서는 좀 회전수도 빨리 가져가고 이송도 빨리 할 수 있지만, 마지막 이 면의 조도를 결정하는 정삭에서는 어, 드릴 작업이나 이런 것보다도 회전수도 낮추고 그 다음에 이송도 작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면을 어, 얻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 이 바로 보링 작업이 되겠습니다.
아, 네. 네. 어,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어, 내가 그 보링 작업을 한 것을 봤는데 다른 것은 다 잘 됐는데 이, 어, 또 블록 문제가 생겼는데, 이 블록을, 어, 이렇게 받친 다음에 마지막 드릴이나 혹은 보링바가 이것을 통과해서 밑에 나왔을 때 이, 어, 받침 평행 블록에 여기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이 간격을 내가 이십오 밀리미터 보링 작업을 한다 그러면 얘는 이십오보다 커야 되죠.
네. 네. 아, 네. 커야 된다. 네.
당연히. 예, 작으면 이 공구가 손상이 되게 되니까.
네.
그래서 이 받침 블록을 한 다음에 이 내측의 여유가 얼마가 되는지 그거를 꼭 확인한 다음에, 예, 그 작업을 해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외에 뭐 또 보링에 아, 잘하더니 역시 질문도 없군요.
없습니다. <laughs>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보링 절삭 조건과 칩 제어 방법을 배웠는데요. 일반적으로 선택한 재종의 절삭속도 권장사항을 따를 수 있지만 보링 공구 적용을 고려하기 위해 주어진 값보다 높은 시작값을 사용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인서트의 권장 절삭 깊이와 이송은 일반적으로 선택한 값을 따를 수 있지만 다음과 같은 예외가 존재합니다.
정밀 보링의 최대 권장 절삭 깊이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영이영 인치입니다. Overhang이 긴 가공에서는 절삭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특정 overhang에서 절삭 속도를 높이기 위해 진동 방지 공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구를 가능한 최소 직경으로 조절하면 칩의 배출이 더욱 중요해지고 절삭 깊이 감소가 필요해질 수 있습니다. 정밀 보링의 최대 이송은 원하는 표면 조도에 의해 제한됩니다. 따라서 칩 형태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제한됩니다.
저희가 제가 알기로는 이게 보링은 보통 나사나 그런 구멍 뚫고 해서 이제 나사나 그런 거 이제 안 걸리게 하려고 그, 뚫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 강사님 이번에 가르쳐줄 방법은 이제 저희가 이제 리, 구멍을 뚫고 나서 reamer를 내려야 되는데 이제 구멍 이제 드릴이 크면 커버리면 이제 그에 따른 이제 reamer가 있어야 되는데 십삼에서 십오 파이 이상의 이제 구, 구멍을 뚫고 나면 이제 그거에 맞는 reamer가 거의 없어가지고 이제 그 reamer를 대신 대신해서 이제 보링을 내린다고 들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어, 드릴이나 reamer를 이용해서 어, 홀을 가공하는 경우는 이제 홀이 좀 작은 어, 뭐 십 파이 이하라든가 이러한 것들은 전부 다 어, 규격의 공구가 있기 때문에 그런 홀을 가공할 때는 어, 굳이 이제 이런 보링바라는 게 필요 없는데, 어, 그 이외에 어떤, 어, 홀이 필요로 할 때는 보링바라는 공구를 이용해서 홀을 가공하게 됩니다. 이 보링바는 뭐 최근에는, 어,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예전에는, 어, 홀을 가공하는 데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공구였습니다.